지안 안녕. <laughs> 아이 귀여워. 예쁘나. 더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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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귀여워. 귀여워. 안녕. 지안이 good morning. 안녕. <laughs> 아이 귀여워. 잘 잤어? 잘 잤어.
Helping out is lots of fun.
지안
Will all be
뭐하고 있어?
Helping out is lots of fun. Noisy animals.
응? 응?
Baby loves his animal toys.
어머.
Each one makes a funny noise.
어?
Baby loves
재밌어.
toys.
재밌어.
Each one makes
재밌어.
Kitten. Meow. Chick. Chick. Chip. Puppy. Puppy. Woof. What noise does a cat make? Who goes moo? Who goes moo?
Shall we go fast? Shall we go slow? Steady, baby, go! Shall we go fast? Shall we go slow?
Ready, steady, baby, go!
Shall we go fast?
<laughs>
Shall we go slow?
뭐 빨아먹었다, 뭐 빨아먹었지, 지안이.
Ready, steady, a funny noise.
응? 안녕. 어이? <laughs> 어이? <laughs> 뭐 빨아먹어요. 뭘 빨아먹냐. 뭐하노? 응? 지안 뭐하노? 지안이 뭐하노? 지안이. <laughs> 옆으로 갈래? 옆으로 갈라고. 어이구? 옆으로 가봐. 옆으로 가봐. <laughs> 옆으로 가봐. 지안이 가봐. <laughs> 지안아, 지안, 지안아. 아기, 아기. 해봐. 아가야가 해봐. 아가야가 해봐. 응? 응? 어고 해봐. 해봐, 지안이가. 응. 해봐. 어이구 힘세다. 어이구 힘세다. 뽀뽀도 한번 해주고, 뽀뽀도 해주고. <laughs> 기모하게 하고, 기모하게 하고. 푸푸 했어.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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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어이구. 푸푸 했어요. 응? 손 뻗어보고, 손도 뻗어보고, 응? 옹기를 들어갔고, 회전시켜보고, 지아이가 회전시켜보고, 푸푸도 하고, 그제? 푸푸도 했어. 응? 지아이가 푸푸도 했어요. 지아이가 해봐. 지아이가 해봐. 푸? <laughs> 아코. <laughs> 했어, 지아이가. 자! 해봐. <laughs> 응? 어디 갔지? 어디 갔지? 꼬꼬맘이 어디 갔지? 그죠? 어? 어디 갔지?
우와!
이하로 해야.
응, 해봤어.
이거 꺼내기만 해.
아니야, 동생한테 보여줘야지. 동생 앞에 보여줘. 알려줘, 동생한테 이게 뭔지.
이건 경찰차야.
또 알려줘. <laughs>
이건 안 또 알려주네.
그건 뭐야?
비행기.
와, 멋지네.
비행기요.
응.
이건 컵이야. 이건 전철이야.
멋지다.
이건 양파야. 이건 오이야.
오이는 무슨 맛이 나?
이 맛이야. 제트기. 칫솔, 제트기.
응. 칫솔도 보여줘.
이게 곤충이야.
지안이한테 보여주고.
이건 사막.
반딧불이? 응. 또 알려줘, 지안이한테. 응, 그림 보여줘야지.
이건 물이야.
<laughs>
이건 장수풍뎅이야. 장수풍뎅이는 사슴벌레처럼 생겼어?
어, 그렇네?
이거는 귤이야. 귤은 클까요?
귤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지요?
하밀 귤은 클까요?
응. 응.
이건 발이에요. 이건 손이에요.
그래, 천천히 해야 천천히.
이거는 갈색이에요. 이건 검정색이에요. 검정색이에요. 노란색이에요. 보라색이에요. 분홍색이에요. 이건 빨간색이에요. 빨간, 주황, 노란. 과일하고 해요.
응? 색깔별로 맞춰봐요.
이거?
라임이네?
이거는 파란색이에요?
응? 포도도 있네?
토마토가 여기로 가겠네.
응, 거기로 가게 해봐.
색깔로 바뀌어.
그래.
바뀌어서 주황색은 호박으로 하자.
그래, 호박으로도 해봐.
노란색 다시 이렇게 이걸 아니 다시 이걸 하자.
<laughs> 지안아. <laughs> 오.
순수 닭고기라고?
둥둥 떠다녀봐요, 우리 지안이. 아이고, 잘하네. 지안이 잘하네. 지안이 잘하네. 둥둥, 둥두둥, 둥둥, 둥두둥. 아이고, 해봐. 지안이가 해봐. 아이, 잘하네. 아이, 아이, 어이. 지안이, 어이.
대박. 떼굴떼굴 굴러가고 있네. 기분이 좋아.
지안.
폴짝폴짝.
오.
여기 은찬이.
아이고 잘하네.
유미와
<laughs> 아이고 잘하네요 지안이. 아이고 잘하네요. 아이고 잘하네요 지안이.
여기를 이렇게 뛰어넘는 뛰어넘었어요.
아이고 편안하다 그자. 응, 편안하다 그자. 아이고 예뻐라.
뛰어넘는 거를 뛰어넘는.
아이고 예뻐라.
그 다음에
아이고 예뻐라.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지쳤어.
재밌어? 재밌어. 응.
들판이야.
오?
정글이야.
잘하네.
동네는 풀들에 둘러싸여 있었어요.
아이고 잘하네. 어이구 잘하네. <laughs> 잘하네. 어이구 움직여봐.
예쁘다.
지안 이거 움직여봐.
꽃이 피어있어.
어이구.
저기에도.
이거 해봐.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요. <laughs>
갑자기 떨어졌어요.
안녕.
어?
아이고 잘하네요.
어, 뭐지?
둥둥 떠다녀봐요.
저기로 봐.
둥둥 떠다녀봐요.
뭐야?
어이구. <laughs> 어이구. 아이고. 아이고 잘하네.
유미가 뭐야? 유미가 가리킨 곳에는.